안녕하세요. 다정한 남걱정 다락방 티비입니다. 오늘도 저의 다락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신랑은 저보다 3살이 많고 제가 대학을 졸업하기 전에 실습차 회사에서 실습을 했는데 신랑은 그 회사의 슈퍼바이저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사무직 업무라서 신랑과 자주 마주칠 일은 없었지만 부서별로 인사를 다닐 때 본 적이 있었고 실습을 하던 중간중간 그 부서에 갈 일이 있어서 종종 보게 되었었죠. 신랑은 그 부서의 사람들 중에서도 유독 말수도 적고 내성적인 사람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렇게 몇 달간의 실습이 끝나가는 무렵 회사에서 전체 회식이 있어서 회식에 참석을 했는데 제가 술을 잘 못해서 결국 중간에 필름이 끊기고야 말았어요. 아침에 소름이 끼치는 기분과 함께 눈을 떠보니 저는 한 모텔에 혼자 누워있더라고요. 물론 옷은 다 입고 있는 채로요. 너무 당황스럽고 부끄러운 마음에 주변을 살펴보니 협탁에 쪽지 하나가 있었어요. 어제 과음을 하셨네요. 일어나시면 연락 부탁드려요. 전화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한참을 고민하다가 그날 저녁 결국 전화를 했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민지씨 맞나요? 아, 네. 어제 일 걱정하실까봐 전화 달라고 했어요. 혹시 무슨 일 있었나요? 그런 건 아니고 어제 과음하셔서 혼자 집에 간다고 비틀거리시면서 가는데 주변에 남은 분들도 다 술에 취해서 정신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휴대폰 잠금이 없는 분들은 가족들께 연락해서 보냈고 민지 씨는 휴대폰에 잠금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모텔에 옮겨뒀어요. 아, 그렇구나. 정말 아무 일 없었고요. 혹시 걱정되시면 그 모텔 CCTV 조회라도 해보세요. 저는 금방 나왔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그 이후로 저는 부끄러운 마음에 그 직원분을 피해서 다녔고 실습이 마무리된 이후 그렇게 잊혀져 갔습니다. 그리고 다시 만난 건 몇 년 뒤 한 식당에서 밥을 먹으러 갔는데 마침 신랑이 매장관리차 나왔고 저희는 반갑게 인사를 하고 연락처를 교환했습니다. 신랑은 그 사이에 진급을 했고 저는 작은 회사에 경리로 취업을 한 이후였고 저희는 종종 만나서 밥을 먹거나 산책을 하다가 연인관계로 발전했습니다.
그렇게 연애를 무난하게 하던 중에 갑자기 시아버님의 건강이 위독해지시면서 결혼을 서두르기를 바라셨고 결국 집을 해주시겠다는 시댁의 제안에 저희는 원래의 계획보다는 조금 빠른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결혼은 몇 개월이 지나지 않아 시아버님은 돌아가셨고 어머님만이 혼자 남게 되셨어요. 저희 신랑은 가족들과의 정이 끈끈한 사람이다 보니 결혼 후 시댁에 자주 찾아가면서 어머님이 외롭지 않게 돌보기도 했고 저에게도 종종 같이 가자고 말을 했지만 결혼식을 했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남이었던 사람이 가족이 되지는 않아서 저는 중간에서 불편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한 신혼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중 신랑은 기존의 회사를 퇴사하고 본인의 가게를 하고 싶다고 창업을 선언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안정적인 생활이 깨지는 것이 두려워서 안 된다고 반대를 했습니다. 당시에 경기도 좋지 않았을 뿐더러 장사라는 게 하루아침에 해야겠다라고 시작할 만큼 가벼운 일은 아니었기 때문이죠. 신랑은 자신이 있다고 하면서 저희에게 사업 아이템을 이리저리 이야기하였고 저의 반대와는 달리 시댁에서는 남자라면 큰 일을 할 줄 알아야 한다며 적극 동참했습니다. 저는 신랑의 사업이 마땅치 않았지만 결국 사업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고 그 첫 단추가 요리 자격증을 따는 것이었어요. 슈퍼바이저로 매장을 관리하면서도 정작 신랑은 자격증 하나 없었던 거죠. 그렇게 신랑은 독학으로 필기 공부를 끝내고 매일 요리학원을 다녔습니다. 하루는 찜닭, 하루는 비빔밥, 다양하게 음식 갖고 오기를 몇 개월. 신랑은 결국 자격증을 따고 가게 오픈의 막바지 작업에 다다랐습니다. 가게는 인테리어 공사가 한창이었고 신랑과 시댁에 들러서 밥을 먹으려고 음식 준비를 하고 있는데 뒤에서 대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이제 슬슬 이사 준비를 해야 하는데 대출이 어쩌고 하는 그런 소리요. 그래서 식사 준비를 하면서 주방에서 어머님께 어머님, 어디로 이사 가시는 거예요? 했더니 어머님께서는 그게 무슨 말이냐는 표정으로 너 내가 이사 가는 거 모르니? 말씀하셔서 어리둥절하게 있다가 식사를 하며 물어봤습니다. 어머님, 왜 이사 가세요? 여기가 저희 집이랑도 가깝고 좋지 않으세요? 너 아까부터 왜 그러냐? 너네 장사한다고 내가 이 집 팔고 돈 해준 거잖니. 네? 어머님이 돈을 해주시다뇨. 제가 어리둥절해하자 신랑은 당황하면서 엄마, 그런 이야기는 나중에 해 라고 어머님께 입막음을 하는 듯 했습니다. 뭔가 숨기는 듯한 신랑의 태도에 밥을 먹고 나서 어머니께 과일을 가져다 드리며 다시 여쭤봤습니다.
어머님, 집을 파셨어요? 그래, 너네 장사 준비하는데 필요하다고 해서 팔았지. 안 그래도 철수가 집 판 거 미안하다고 자꾸 같이 살자고 하는데 그래도 너네한테 손 벌릴 일 없으니 걱정 말거라. 어머님, 뭔가 이상하네요. 저한테는 그런 말이 없었어요. 너 걱정할까봐 그랬겠지. 아니, 철수씨 가게 하는 거 저희 집에서 돈 준비해줬거든요. 2억이요. 그 정도는 해야 집기나 인테리어 한다고 해서요. 그게 무슨 말이니? 나한텐 처가에서 도움도 못 받는다고 해서 이금융권 생각하길래 돈 빌려준 건데? 그렇게 시어머님과 대화를 마치고 신랑은 가게 인테리어 진행 상황을 보러 간다고 해서 저 혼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정말 생각이 너무 많아져서 머리가 터질 것 같았어요. 그런데 복잡한 마음 정리하라고 집 정리를 하다가 자동차 계약서를 발견했습니다. 가게에 준비할 돈도 없다는 양반이 대형 SUV를 계약했더라고요. 그렇게 어이없어 하는 와중에 신랑이 왔고 저는 신랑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당신 어머님한테 돈 받았어? 어? 아니야. 그냥 엄마가 나 사업한다니까 투자하신 거지. 당신 우리 집에서 받은 돈으로 부족했어? 그래서 어머님 집까지 팔게 한 거야? 아, 엄마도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적적해 하기도 했고 이번 기회에 우리가 모시고 살면 어떨까 해서. 알잖아, 나 외동인 거. 나한테 이런 이야기 한 번도 한 적 없다가 당신이 어머님 모시자고 하면 내가 응 그래 그럴 줄 알았니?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자식이 부모 모시는 거 당연한 건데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아, 이건 아니지. 어머님 돈 당장 돌려드리고 우리 집에서 받아간 돈 쓴 내역 보여줘. 당신을 믿은 내가 잘못이야. 없어. 뭐라고? 다 쓰고 없다고. 공사대금 다 줬고 집기류도 다 샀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래도 적어도 2억은 남아야 되잖아. 다른 데 투자했다가 날렸어. 그렇게 한참을 따져서 물으니 그제서야 신랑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사실 어머님께 돈을 먼저 빌려서 받았고 저희 부모님께도 장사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따로 조용히 도움을 달라고 말을 했고 저희 부모님께서는 제가 고생하는 게 싫어서 덜컥 2억이라는 큰 돈을 신랑에게 준 거였습니다. 신랑은 본인이 필요했던 2억 이외에도 2억이라는 큰 돈이 생기고 나니 견물생심이라고 갖고 싶던 차도 사고 조용히 강원랜드에 가서 도박도 하고 왔다고 하네요. 저는 신랑이 도박을 하는지는 정말 추호도 몰랐는데 알고 보니 신랑은 종종 그곳에 가서 적게는 30만 원부터 많게는 몇백만 원 단위로 자주 놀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2억이라는 큰 돈이 생겼으니 그 돈으로 더 큰 돈을 따려 했다가 다 날려먹었다네요.
뭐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결국 이혼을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 돈이 큰 돈이기는 하지만 제 인생 걸 만큼 큰 돈은 아니었고 그럼에도 너무나 아깝고 아깝지만 그래도 부모까지 등쳐먹는 남자를 믿고 살 수가 없었습니다. 순수했던 신랑의 모습에 반해 만나게 되었고 등 떠밀리듯이 급하게 한 결혼이었지만 행복하기 위해서 나름 열심히 노력했었습니다. 예쁜 말을 하던 사람이 상스러운 욕을 하고 제가 하는 집안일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이었지만 그러는 와중에도 많이 힘든가 보다, 이유가 있겠지 이해하려 노력했고요. 저는 그저 신랑과 작은 가게에서 신랑의 꿈이 커가는 걸 보고 싶었던 것뿐인데 도박을 하는 사람을 만날 순 없었습니다. 나중에 신랑에게 물어서 알게 된 건데 이미 잦은 도박으로 대출도 많고 종종 연체 기록도 있어서 제2금융권, 제3금융권까지 이용했다고 하더군요. 이런 사람이었다니. 그렇게 이혼까지 했는데 신랑은 자격증을 따려고 다닌 학원 수강생 중 한 명과 바람까지 피우고 있었더군요. 그때는 제가 이혼을 한 무렵이라 바람이라고 할 수도 없지만 어쩐지 그런 상황들이 다 계획적인 것 같고 저를 속인 것 같아서 기분이 안 좋았는데 마침 제 친구들이 신랑의 가게인 줄 모르고 다녀온 게 SNS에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하던 중 그 친구 중 한 명이 신랑 가게에서 머리카락이 나왔다며 불쾌해하길래 갑자기 생각이 나더군요. 나름의 복수의 방법이 말이죠. 제 친구들이 맘카페, 블로그, 인스타 등 활동을 많이 하는 친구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신랑과 이혼한 이야기와 바람이 난 상태였다는 이야기를 했더니 친구들이 노발대발하며 그런 놈은 잘 살면 안 된다고 하면서 자기들이 도와주겠다고 발벗고 나서더라고요. 제 친구들은 며칠 사이로 그 식당에서 밥을 먹고 사진을 찍어서 개인 SNS, 카페, 블로그 등에 가게가 비위생적이고 불친절하다는 평을 남겼고 그 동네에 사는 다른 친구가 저와의 이혼 이야기를 주변 사람들에게 소문을 내다 보니 점점 신랑의 가게도 입지가 좁아졌어요. 그러던 와중에 신랑이 또 사채에 손을 대기라도 한 건지 가게를 오픈하고 4달도 안 돼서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날이 많아지더니 곧 가게가 망했더군요. 주변 지인들에게 소식을 들어보니 처음엔 친구들에게 돈을 빌리고 다니다가 지금은 사채업자들을 피해서 도망을 다녀서 어느 지역에 있는지도 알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한 번은 저한테 사채업자들이 찾아와서 신랑이 어디 있는지 아냐고 묻길래 그놈 잡으면 찢어 죽여달라고 말하고 보내버렸습니다. 그때 이혼을 안 했으면 저도 같이 사채업자들에게 쫓기거나 또 부모님께 손을 벌려 그 빚을 갚았을 생각을 하니 끔찍하네요. 그 남자에게서 탈출한 걸 복이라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정한 남걱정 다락방 TV였습니다. 다락방 주인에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